오늘은 히브리어 여섯 번째 알파벳 바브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바브는 요렇게 생겼어요. 바브의 상형 문자는 못, 갈고리 그리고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히브리어로 아담인데요. 아담의 숫자 값은 6이고 이 바브의 숫자 값 역시 6입니다. 물건을 잇는 못, 갈고리를 의미하는 이 바브는 접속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붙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 바브는 못과 고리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바브가 성막 전체에서 그리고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또 성막을 건축하고 연결하는데 이 바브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이때 이 갈고리가 바로 바브입니다. 성막을 보면 이 천 세마포 휘장과 다른 휘장 사이를 기둥이 잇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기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방금 읽었던 그 말씀대로 윗부분에 있는 은, 그리고 은 갈고리가 돼 있고 그 밑둥은 놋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브는 성막을 서로 연결하는 연결고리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곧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하나로 연결하고 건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늘은 영적인 본질에 속한 것을, 그리고 땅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상징하는데요. 바브는 이 땅에 성전을 지어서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사람이 연결되게 합니다. 잠깐 창세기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창세기 1장 1절을 히브리어로 보면 하늘과 땅 사이를 잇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베에트입니다. 이 베에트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고리이고, 처음인 그 단어를 살펴보면 처음인 알레프와 타브를 잇는 단어입니다. 돌아와서 여러 세마포를 바브로 이어서 지은 성전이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사람을 이었듯이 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다시 연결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마포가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이 구절 때문일 텐데요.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예수님의 몸된 교회, 그리고 예수님의 신부된 교회는 이 빛나는 세마포를 입습니다. 이때 이 세마포가 오늘 말씀에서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때 옳은 행실은 헬라어로 디카이오마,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째데크입니다. 이 째데크는 의의 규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옳은 행실이라고 말하는 이 세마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마포로 둘러싸인 성막은 세마포 옷을 입은 교회의 그림입니다. 세마포 옷을 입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가 구원의 옷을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이때 사용된 구원의 히브리어를 보면 예슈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옷은 다름 아닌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 안에 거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못 박히심으로 연결된 자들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으로 연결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으로 연결된 사람들입니다. 아재밌다. 끝!